교회에서 작년 삼월인가요? 전체적으로 시작할 때 그때부터 시작했어요. 아, 과연 잘 해낼까라는 음, 막연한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아침에 눈 뜨면 가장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성경 한 절이라도 적고 그 다음에 출근하고 그 다음에 퇴근해서 오면 저녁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 식구들 오기 전에 잠깐이라도 필사하고 그러니까 또 자기 전에 잠깐 하고, 제가 손가락, 새끼손가락이 좀 관절이 안 좋아서 네 손가락으로 필사를 마쳤는데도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더 갈급해졌어요. 말도 못하게 눈물나게 감사할 정도로 많이 변했어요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면 쉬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성경 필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길이다.
필사는 삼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십이월 십오일 주일 새벽까지 썼어요. 마음이 막 허전하고 굉장히 외롭고 그랬는데 말씀 들으면서 참 위로가 되고, 그러면서 작은 아들도 지금 필사해요. 지금은 전보다 더 팔이 더 좋아요. 건강하고 그때는 머리도 못 빗었어요. 제가 기도는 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저는 축복해 주셨어요. 다음에 무슨 말씀이 나올라나 하고 어떤 때는 누워있고 싶다가도 아이고 한번 더 써야지. 한 권씩 쓸 때 그 뿌듯함, 감사함, 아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 줘서 이렇게 이 나이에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저는 젊었을 때 눈 더 밝을 때 못 쓴 게 후회스럽고 나 앞으로도 더 쓰려고 해요. 생명 다할 때까지 할 수만 있으면 여러 번 쓰려고 합니다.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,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하나를 미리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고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. 아, 이 땅 위에 내가 와서 무엇을 했는가, 진짜 하나로 미리 되었는가 뒤돌아보게 되고, 성경 필사는 진짜 나의 힘이고 능력이지요.